오늘부터 셀프 개강.
이거를 먹으러 왔어요. 네. 너 카메라.
배가 고프다?
오늘의 OOTD. 네. 기숙사가 이제 다 커. 샤브샤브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리고 MT도 못 가고 겹쳐서. 지금은 9시 57분이고요. 수업이 10시 반 수업이 있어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 개강을 했단 말이죠. 사실 어제 했는데 어제는 그냥 학교를 안 왔어요. 오늘부터 셀프 개강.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오늘 15분밖에 못 잤어요. 그리고 짐 정리도 아직 하나도 안 해서 지금 옷 정리도 하나도 안 하고 막 이래서 그냥 안 씻고 가줄 겁니다. 저 원래 1인실 하고 싶었는데 1인실 신청 날짜를 놓쳐가지고 잤지 뭐예요? 신청일에? 막 수강 신청 까먹었다 막 이런 거 어떻게 그러지? 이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까먹게 되더라고요. 아, 10분 남았다, 10분. 뭔가 수업이 좀 많아야지 화장할 맛이 좀 나지 않아요? 밑에도 한동에 조금 쓸어주고. 냥.
I will briefly introduce the like assistants such as the Siri 1015. The network is called.
솔직히 할 게 없어요. 사람이 너무 많이 지나가요.
7명이 신청했는데 5명이.
이거를 먹으러 왔어요.
맛있어? 응. 그냥 근데 나 솔직히 뭐가 다른 건지 잘 모르겠어. 맛들이 다 비슷비슷해.
무슨 입술색이 파국이다.
그래.
<laughs> 파국이다 입술색. 겨울에 후쿠오카를 간 거야. 근데 이제 겨울에 그 후쿠오카의 크리스마스 마켓 이런 거를 막 다 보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야.
근데 나는 그 온천을 가고 싶어서.
아, 그러니까. 안녕하세요.
도희를 경영관에 데려다주고 있는 콩이.
<laughs> 야, 너 잘한다, 지네. 너 카메라만 켜면 말이 안 나오잖아.
말을 안 해. 그러니까 네가 유튜브 주인인데. 저는 리스를 하러 갑니다. 나이도 롤프 교수님. <laughs>
저는 오늘 수업을 다 끝내가지고 이제 기숙사에 왔거든요. 근데 제 기숙사가 제가 어제 들어와가지고 짐 정리를 하나도 안 했단 말이에요. 상태는 이래요. 오늘 화장해야 된다고 화장품만 조금 챙기고 그대로 저 바구니에 그대로 다 있어요. 지금 아무것도 된 게 없어서 한번 열심히 청소해 보겠습니다. 아자!
짜잔. 아니 여기는 진짜 옷장이 너무 작아요. 이게 다예요. 이게 말이 돼요? 그래서 저는 행거를 따로 사가지고 쓰고 있거든요. 드디어 옷장 정리는 다 끝이 나가지고 이제 그 다음 two step 책상을 한번 치워볼 겁니다. 그리고 이거는 컵밥인데 한 번씩 국물 이런 거 국요리 먹고 싶을 때 먹으면 좋아요. 사골국밥, 뭐 황태국밥, 사골곰탕. 저는 사골곰탕이 제일 맛있더라고요. 생일 선물로 받았었는데 안 쓰고 있었거든요. 완전 베이비 파우더 향. 안녕! 짐 정리하고 있었어.
야, 뭐야, 오랜만이다.
그러니까. 끝, 다 했습니다. 이렇게 배가 고프죠? 나 먹을 거잖아요. 이제 수업.
이거는 절대 그럴 수 없는 수업이었다.
그니까 아니 너무 부담스러워. 아 그니까 나
아, 작아? 강의실이? 어, 맞아.
저희는 수업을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갈게요. 안 먹어봤는데. 짜잔.
근데 지금부터는 전공 4개씩 들어야 졸업할 수 있겠던데?
완료. 오늘의 OOTD.
짜잔!
<laughs> 네. 오늘의 수업 끝. 아까 한 수업이 교양이었는데 동아시아의 근현대사 수업이었는데 좀 강의평이 빡세다, 교양인데. 그리고 막 공부를 많이 해야 한다. 근데 저 너무 근현대사 좀 뭔가 알고 싶어서 들었는데 뭔가 내용이 되게 많아요. 그리고 막 강의평에 막 다 필기해야 한다 막 그런 강의평이 있어가지고 저 필기 못하는데 저 필기 타입이 아니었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기숙사가 이제 다 거의 다 왔습니다. 아까랑 같은 화면 아니고요. 이제 한숨 자고 이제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샤브샤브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샤브샤브 꼭 먹으러 가자 이래가지고 지금 샤브샤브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저의 달라진 점을 찾으시오. 아이라인을 그었어요. 20분에 버스가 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딱 타러 나갑니다. 샤브샤브를 먹으러 왔어요. 그리고 내가 동아리를 저번 학기 2개 했었거든? 그러니까 뭔가 하나를 맨날 항상 못 가게 돼. 여기 1인분에 11,000원인데 칼국수까지 주고 볶음밥까지 주는 해자. 아니 내 친구가 사과를 찍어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는 거야.
찍어 먹어?
땅콩잼에. 아, 그게 유명한 거였어?
어, 그 혈당 나 다이어트 못 줘.
아, 그래? 그래서 너무 맛있다고 추천해 주는 거야. 이렇게 많이는 나 다 못 먹을 것 같아. 사과.
편의점에.